올여름 시작부터 미쳤죠. 아이들 방학도 안 했는데 물놀이 대책부터 세워야 해요. 근데 매번 워터파크 가기엔 진짜 힘들잖아요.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이거. 인텍스 이지셋 원형 풀장입니다. 박스 도착하자마자 아이들의 기대감이 폭발했어요. 설명서도 정말 친절하고 설치는 남편과 함께 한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아이 셋이 돌아가며 바람 넣고 물 받고 물이 차오르는데 아이들이 정말 신나하더라고요. 크기에 따라 다른데 아이들 여러 명이 들어가도 정말 넉넉해요. 두꺼운 재질로 찢어질 걱정이 없고 물 빼기도 편한 배수구까지 함께 있어요. 접어서 보관도 쉬우니 올여름 끝나면 보관해서 내년에도 쓰려고요. 가격 대비 퀄리티 이 정도면 정말 200% 만족합니다. 이번 여름 물놀이 걱정 끝났어요. 진심으로 자신있게 추천하는 인텍스 수영장, 워터파크 대신 우리 집 앞마당 이번 여름 함께 보내요. 제품 보기 확인해주세요.